시편 십구 편 칠 절부터 십사 절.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오늘의 묵상, 완벽한 말씀. 자연은 하나님의 실상과 능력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지만 인류를 구원한 은혜에 대해서는 별 말이 없습니다. 오로지 성경 말씀만이 영적으로 어두운 눈을 밝혀주며 영혼을 소성시킵니다. 여기 쓰인 영혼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본래 정신이나 자아를 가리킵니다. 곧 성경은 참다운 정체성을 드러내고 회복시키는 힘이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런 역사를 일으킴으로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어김없는 진실이며 신뢰할 만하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연구할 뿐만 아니라 거기에 비추어 자신을 낱낱이 돌아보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육신을 입은 말씀, 곧 예수님께 그분의 영을 주셔서 기록된 말씀을 읽으며 다시 그분을 찾아내게 해 주시기를 구해야 합니다. 그리하면 지혜와 기쁨, 그리고 달콤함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추측하게 만들지 않으시고 친히 말씀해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하지만 성경의 가르침이 계속 감미롭고 생명의 원천이 되려면 그 말씀을 통해 스스로 점검하고 검증하며 권고를 받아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내 삶에서 그런 역할을 완벽하게 해낼 수 있도록 절제력과 믿음을 허락해 주십시오. 아멘.